소개팅남의 차가 있는 곳으로 걸어가고 있는데
또 껴?
제발 차에서는 하지 마라.
또?
저기 다음 주에도 만나고 싶은데 어떠세요?
소개팅남이 썸남으로 업그레이드 하려는 그 순간.
그 순간
핏방구가 제일 냄새 지독한 거 알지? 소리 없는 빵구. 끝난다. 답 없다.
그런데 방귀의 뒷맛이 영 찝찝한 거임.
뒷맛이 뭔데요? 뒷, 뒷맛이 뭐야?
이 냄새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죠. 뭐지?
뭐가 나왔어?
아, 방귀 타이밍이 아니었는데. 그리고 이
아! 아, 거짓말 치지 마!
어, 아위 축축함은 또 뭐야? 뭔가
아, 거짓말 치지 마!
그 순간 얼마 전 처방받았던 다이어트 약이 생각남.
아, 해보셨나 보네.
어머!
기름진 음식을 먹으면 지독한 방귀와 함께 기름을 배출해주는
약 때문이야?
아, 답 없는데 이거.
일명 기름 응가 약이었음. 아우, 이 축축함은 설마 이 나이에 소개팅남 앞에서 응아를 지린다고? 게다가 나 오늘 연한색
제발.
아, 아.
청바지 입었잖아.
아이스지! 아이스지!
아, 저 엄마가 집에 빨리 오라고 해서 지금 바로 가봐야 할 것 같은데
빨리 가야지.
제 차 타고 가요. 금방 데려다 드릴게요.
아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포기를 모르는 소개팅남이 계속 나를 붙잡는 거임. 어쩔 수 없이 주차장 건물 화장실에서 뒤처리를 하고 소개팅남의 차에 올라탔음.
아, 그걸 왜 타? 그걸 또 타고 있어, 또.
그러니까.
하, 어, 버텨보자.
아, 냄새 나서?
에, 냄새 나는 것 같아가지고.
두 번은 안 돼. 혹시 기름 응가가 묻을까 다리를 꼬는 척하면서 엉덩이를 살짝 들어 올려봄.
그또 나온 거 아니야, 또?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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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죠.
근데.
근데 몸이 자연스레 소개팅남 쪽으로 기울어지는 거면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니까 지금. 어머, 어, 너무 가깝네.
아.
들이댄다고 오해하는 거 아니야? 궁뎅이에 힘을 빡 주고 창가 쪽으로 몸을 틀어봄. 반대쪽으로. 음.
집 주소가 어떻게 되세요?
그게 저 대답하려는 그 순간. 그런데
꾸르륵. 아.
입을 열면 입에서 방귀가 나올 것 같은 거임. 정신 차려. 더 이상은 안 된다. 올해는 연애하지. 나는 할 수 있어. I can do it. 입술을 꽉 깨물고 호흡을 다 잡은 후 우리 집 주소를 말하기 위해 입을 열었음. 그 순간
아!
소개팅남이 깜짝 놀라 나를 쳐다본 그때.
괜찮으세요? 걱정이 되네요.
되네요. 에이아이가 방귀 소리도 감지한다는 썰을 들어본 적은 있지만
이거 진짜야?
아, 진짜로?
설마 내비게이션이 내 방귀 소리에도 응답해 줄 줄이야.
어, 너무 창피하다 진짜.
친절하네요.
귀엽다 근데.
어우, 어, 죄송해요. 이 상황이 너무 어이가 없어 먼저 웃음이 터졌고 소개팅남도 빵 터져버리고 맘.
아, 웃었어, 또.
어, 죄송합니다.
<laughs>